대한 삼 차 방정식의 근이 모두 실수가 되도록 하는 실수 k값의 범위를 구하는 문제인데 x에 대한 삼 차 방정식의 근을 구하는 게 목적이 되니까 이 삼 차식을 인수분해하는 게 중요해. 그런데 미지수가 나와 있어. 자, 인수분해, 삼 차 방정식을 인수분해하는 것은 자, 에프엑스는 영이라고 줘줬을 때 어떠한 에프알파를 집어넣었을 때 영이 되는 알파 값을 찾아. 자, 그러면 인수정리에 이용해서 에프엑스라는 식은 어떻게 인수분해 되냐면 엑스 마이너스 알파를 인수로 갖게 돼서 이렇게 표현될 수 있지. 즉, 결국 에프엑스라는 식을 조립제법 이용해서 알파를 가지고 조립제법 이용한다면 완벽하게 인수분해 할 수 있어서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근을 구할 수 있겠지. 자, 여기서 삼 차 방정식 얘를 선생님이 에프엑스라고 둘게. 즉, 이 식은 에프엑스는 영이라고 볼 수 있겠지. 자, 영이 되는 값을 구할 건데 특별한 경우 보면 돼. 자, 이게 마이너스 케이야. 나는 마이너스 케이를 사라지게 하려면 케이가 필요하겠지? 그럼 케이가 있으니까 x에 뭘 대입하면? 이를 대입하면 케이가 사라지게 만들 수 있겠다. 그 사실 생각하면 에프 일은 확인해 보면 돼. 일 마이너스 사 플러스 k 플러스 삼 마이너스 케이가 돼서 사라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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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져서 영이 돼. 즉, 에프엑스는 뭘 인수로 갖는 거야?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갖는다는 걸 알 수 있어. 자, 조립제법 이용하면 일, 마사, k 플 삼, 마케, 일, 일, 일은 일, 마삼, 마삼 k, k 영 돼서 에프엑스라는 식은 어떻게 인수분해 된다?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k 이런 꼴로 인수분해 되고 얘는 영이 모두 실수가 된다고 했으니까 얘는 이미 실수니까 얘만 생각하면 되겠지. 얘가 서로 실근을 가지면 돼. 그러니까 서로 다른 실근 가질 필요도 없이 그냥 근이 실수만 된다 했으니까 그냥 실근 가질 조건을 의미하는 거야. 그러면 걔의 판별식 d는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지. 자, d를 구하자. 삼, 삼은 구, 마이너스 사 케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사 케이는 마이너스 구보다 크거나 같다. 케이는 사분의 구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지. 따라서 정답은 케이는 사분의 구보다 작거나 같다.